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이사야서 십삼 장 내용에서부터요, 길게 이십삼 장까지 내용 열한 장에 걸쳐서 계속 기록되고 있는 말씀은 열국에 대한 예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이 십삼 장 그리고 내일 읽게 되는 십사 장의 내용은 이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편에서 봤을 때는 한참 훗날에 있게 될 일이죠. 이 바벨론 나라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유다 나라를 패망시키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막대기입니다. 막대기인데 훗날에 이 바벨론에 대하여 하나님 역시도 또 다른 나라를 통해서 그 나라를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 소개됩니다. 오늘 읽어가는 말씀 중에 보면 메대라고 하는 나라가 소개되죠. 그래서 앗수르 제국, 그리고 이 앗수르 제국을 패망시켰던 바벨론, 또 이 바벨론 나라를 하나님이 메대와 바사 사람을 통해서 또 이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서 큰 제국들이 일어나지만 그 모든 제국을 결국 누가 주관하시느냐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주관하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읽어가는 십삼 장에서부터 이십삼 장까지 이 내용들을 우리가 살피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금요일에도 지난 금요일 나눴지만은 하나님은 항상 역사의 중심에 계시고 모든 인생의 중심에 계시는 분이다 하는 사실은 성경이 늘 확고하게 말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래서 그 역사의 중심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할 때는 하나님이 결국 시간 속에서 그 나라들을 다 폐하시는 일들이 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 자기 백성들뿐만 아니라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모든 역사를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고 주장하신다 하는 사실이고, 우리가 앞에서 쭉 읽어온 것처럼 하나님은 그분의 도모와 뜻을 결국 이 역사 전체의 중심이 되시며 또 모든 사람들의 중심이 되셔서 그것들을 마침내 이루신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반드시 이루신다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삼 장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열국들, 바벨론 나라가 십삼 장, 십사 장, 또 앗수르 나라 십사 장, 또 블레셋 나라, 모압, 다메섹, 구스, 애굽. 그래서 이스라엘로부터 봤을 때는 먼 나라로부터 또 역사적으로 가까이 있는 그런 나라들로 쭉 이어지면서 열국에 대한 심판의 예언, 이것이 이 긴 말씀 속에서 소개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십삼 장의 내용에서는 이 바벨론의 심판에 관해서 역사적인 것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메시지를 준다면 이 십사 장 내일 읽어가는 내용에서는 극적이고 시적인 그런 어, 내용들을 통해서 이 바벨론의 심판에 대해서 묘사하는 내용들이 소개가 됩니다. 바벨론의 몰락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행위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수단이 된다는 사실들을 보여주죠. 그래서 대적들에 대한 심판이 곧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또 구원이 된다. 이 심판과 구원이 동시적으로 묘사되고 있는 내용들이 이제 십삼 장, 십사 장에서 우리가 확인하게 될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구약의 예언자들 통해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많이 반복적으로 제시되고 있는 말씀의 내용이 되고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던 그 사건 자체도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시는 일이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동시적으로 드러났던 사건인 것처럼 이방 나라들 가운데 행하시던 심판도 하나님의 공의 그리고 자기 백성들을 향한 사랑, 이것이 함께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바벨론은 그 역사적인 뿌리가 상당히 깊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 시대 이전에, 족장 시대 이전의 모든 보편의 역사를 다루는 창세기 십일 장까지 내용 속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하게 된 큰 사건이 노아의 홍수 사건이 하나 있었고, 그 노아 홍수 사건에 이어서 또 하나의 큰 사건이 바벨탑을 쌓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의 이 시작과 뿌리는 바로 이 바벨탑 사건에서 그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벨탑 사건의 큰 문제가 뭐였습니까? 우리가 대를 쌓아서 하나님 앞에 이르자.
그래서 하나님과 마치 우리가 경쟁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사람들이 모아서 탑을 높게 높게 쌓았던 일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모든 사람들의 도모를 결국 언어를 흩어버림을 통해서 결국 이 바벨 탑에 대하여 하나님이 심판을 나타내셨던 일이 있죠. 바로 이 바벨론의 뿌리는 바로 여기에서부터 계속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대적들을 말할 때 이 바벨론은 하나의 상징성을 띠고서 성경에서 늘 제시가 되는데, 하나님을 향하여 적대하고 반대하는 그런 세력을 이 바벨론의 성경은 자주 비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 이 바벨론은 적그리스도의 세력의 중에 아주 큰 세력으로 소개되고 있죠. 큰 음녀 바벨론, 이렇게 소개가 돼서 그리스도인들을 유혹하고 또 그리스도인들을 협박하고 하는 그런 하나의 상징적인 세력으로서 이 바벨론은 등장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 당시에 이 바벨론은 이미도 오래전에 역사적인 뿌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어, 이 있었던 바벨론 제국이 어, 사라졌다가 또 새로운 바벨론 제국이 형성되는 그때를 내다보면서 예언한 겁니다. 주전 육백이십육 년경에 이 바벨론 제국이 소위 신바벨론 제국으로 해서 이 제국이 세워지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오백삼십구 년 혹은 팔 년경에 메대 사람 고레스 왕에 의해서 이 바벨론이 심판을 당하게 되면서 이 신바벨론 제국이 이제 사라지게 되는 일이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 제국의 뿌리, 그리고 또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예언 가운데 말하고 있는 이 바벨론은 신바벨론 제국을 이제 내다보면서 하고 있는 것이고요. 선지자가 살았던 당시에 가장 강력한 힘을 자랑했던 나라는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앗수르 제국이었습니다. 이 앗수르 제국이 북이스라엘 나라를 패망시키죠. 그리고 유다 나라를 크게 위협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앗수르 나라의 패망은 바벨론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시행을 하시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국들이 다 일어나서 천하를 호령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의 종말은 계속 있어 왔다 하는 것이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 어, 잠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음, 본문 일 절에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다.
한참 훗날에 있게 될 일들에 대한 어떻게 먼, 멀리 내다보면서 이 바벨론에 대해서 예언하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바벨론이 아직 힘도, 힘도 얻지 못한 그런 상태에 있는데 이 바벨론 나라의 패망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미리 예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절로 가서 보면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다. 여기서 이 절 삼 절에서 표현하는 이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나라를 심판하기 위해서 이 메대와 바사 나라를 하나님이 구별해서 이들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할 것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전쟁을 일으키실 것을 말하는 겁니다. 사 절 끝에 보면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그 싸움을 누가 주관하시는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메대의 나라를 뭐라고 표현했느냐? 오 절 가서 보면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벌하실 도구로서 이 메대 나라를 하나님이 사용하실 것을 말씀해요. 이 바벨론의 심판날을 또 뭐라고 표현했느냐? 여호와의 날이다. 이렇게도 표현을 했습니다. 육 절에 여호와의 날. 구 절 가서도 보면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할 것이다. 여호와의 날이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 하나님의 공의로운 이 심판이 임하게 되는 그날, 이렇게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뒤로 가서 보면은 그 나라가 어떤 나라냐 직접 말씀해 주시기를 메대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가서 보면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할 것이다. 이 메대를 하나님이 도구로 사용하시는데 이 바벨론 나라를 치시기 위하여 이 메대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충동하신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결과 이 바벨론 나라가 심판을 당하게 될 텐데 마치 그것을 어떤 비유로 사용했냐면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바벨론 나라를 심판하시는 일이 바로 이 메대. 그래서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큰 제국들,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 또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 또 메대 바사라고 하는 나라, 이런 나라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근데 그 모든 일들을 결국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하게 밝혀줍니다. 예언했던 바대로 이 구약 시대에 이스라엘 주변의 여러 나라들의 역사가 결국 그대로 실현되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이러한 심판을 행하시는 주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본문 곳곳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 사 절, 오 절, 육 절, 구 절, 십삼 절 이런 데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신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일은 매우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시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확인한 것처럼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충동시켜서도 하나님이 그의 말씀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심판당하는 가장 큰 이유가 하나 뭔가, 본문이 말씀해 주기를 교만이다 하는 사실을 밝혀줍니다. 십일 절 한번 가서 보면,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오만 또 거만, 이런 표현들이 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교만함을 나타내고 있는 표현들이 되는 겁니다. 자신을 하나님처럼 높이는 것, 자신들이 어떻게 해서 역사 가운데서 그들이 또 일어날 수 있고 그들이 번성할 수 있는가 하는 사실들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생각하고 결국 그 모든 기회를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됨으로써 결국 하나님 앞에 교만해지는 그들의 모습이 결국 이 열국에 대한 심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 심판의 이유가 된다 하는 겁니다. 성경은 교만한 자를 폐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날 우리가 믿는 사람들의 경우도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더해 주시지만 교만한 자는 하나님 결국 꺾어버리시는 일을 계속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열국에 대한 심판의 큰 두 가지 이유가 있다면 하나가 이 교만이고 또 하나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업신여기고 그들을 괴롭히는 것이 결국 심판의 원인이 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역사의 중심이 되시는 분이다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모든 세상의 역사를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바를 결국 역사 속에서도 보여주시고 최후의 모든 일들을 완성하게 되는 그날에도 이 최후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주권자요 주인이시다 하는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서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아빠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향해서 약속하신 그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날마다 날마다 먹고 살아가는 삶의 문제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죄와 진토와 파멸로부터 구별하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된 이런 특별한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교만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고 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히 잇대어 살아간다고 하는 이 사실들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또 사람 앞에 겸손하게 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겸손함으로 더 풍성하게 누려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